오늘의 테스트는 여러 브랜드의 물을 놓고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테스트를 수고해주실 최우미 씨를 소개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물 테스트를 진행할 최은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오늘 테스트 뭔지 정확히 알고 오셨나요?
네, 언뜻 듣기로 물 테스트라고 들어, 듣고 왔는데, 네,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나요?
네, 오늘 테스트의 기준은 맛, 수분감, 가성비를 중심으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
<laughs> 어, 먼저 맛에 대해서 실험을 해볼 텐데요. 그러면 실험을 시작해볼까요?
네. 사실 맛이 다 비슷해요. <laughs> 비슷하고
수분감 부분에서는 어떠세요?
그냥 약간 시원함의 차이만 있는 것 같고 다 깔끔하고 괜찮은 맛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맛이랑 수분감에서 별다른 차이를 못 느끼셨다는 거죠?
네.
저희가 오른쪽 물부터 가격을 말씀드릴 텐데요.
음,
첫 번째 물은 삼다수 물로 한 오백 밀리리터 한 병당 구백오십 원짜리 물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물은 어, 오프라이스 물로 오백 밀리리터당 이백오십 원짜리 물이고요. 세 번째 물은 에비앙으로 천육백 원짜리 물입니다. 마지막 물은 이제 오이 생수로 사백오십 밀리리터에 천삼백 원짜리 물입니다.
근데 이게 이백오십 원이라고 하셨잖아요. 왜 이렇게 싸요? 품질 보증되는 거 맞아요?
놀라운 가격에 철저하고 꼼꼼한 품질 관리를 거친 natural mineral water. 오프라이스 원보틀 구매 시 판매금 전액이 우간다 우물파기 기금으로 지원된다는 사실. 오늘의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는 이렇게 끝으로 극히 주관적인 물만 구매해도 기부할 수 있는 오프라이스가 선택되었네요. 이랜드 리테일이 운영하는 피비 브랜드 가심비 높은 제품, 이번 원보틀 에디션은 구매 전액이 기부됩니다.